한 20만 원 정도를 한번, 네, 한번
20만 원이요? 이렇게 좋은 기사님 만나지 못합니다.
그날 40을 찍었어요.
처음?
처음.
파업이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의신 대표 한민수입니다. 대리의 신과 함께하는 크게대리 챌린지 2회, 오늘 챌린지에 도전하실 분은 박종덕이라는 크루님입니다. 대리의신 기사님이라는 그런 표현보다는 크루가 좀 더 있어 보이니까 크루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박종덕 크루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박종덕님 모시게 됐는데요. 저 오늘 처음 뵈시죠?
네, 처음 뵀어요.
이렇게 저 너무나 핸섬하고 잘생기신 분이라고 제가 기사님 하시기에 너무 사실 너무 아까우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실례지만 본인 소개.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올해 39살이고요. 대리랑 탁송은 한 2년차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재밌게 한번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크게대리 챌린지는 박종덕님이 오늘 하루 벌어들인 수익에 기사님이 가져가는 수익을 전액 기부하는 그런 챌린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박종덕님이 기부를 하면 정말 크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오늘 도전하는 챌린지이기 때문에 오늘 파이팅이 넘치셔야 됩니다. 사실 이제 1회 출연하신 분이 이제 가수 주대건님이신데 제가 너무 빡시게 굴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거는 한번 하거든요. 오늘 혹시 기부를 한 얼마까지 도전해서 한번 해보실까? 찍는 금액 기준으로 한번 대충 한번 얘기해 보신다면. 네.
일단은 한 20만 원 정도를 한번, 네, 한번
20만 원이요. 기사님이 가져가시는 수입이 80%니까 한 18만 원 정도, 아니다.
16만 원 정도.
16만 원이죠. 제가 이렇게 계산을 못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참 이게 대리의신 대표가 이렇게 계산을 못해서 참 문제가 심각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한 16만 원 정도인데, 그러면 얼추 우리 주대건님하고 비슷하게 아마 금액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오늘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박종덕님과 함께 크게 대리 챌린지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이거 좋은 콜 잡다가는 아무 일도 못, 무조건 잡고 이동하는 게 장땡입니다.
맞습니다.
그냥 뜨는 거 아무거나 잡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송도만 가지 말자.
네.
<laughs>
송도는, 인천은 가면은 조금 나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시간도 뭐 예약 시간대에 막 이렇게 11시까지 기다리기는 힘들기 때문에 바로 출발할 수 있는 거, 가까운 거 뜨는 거 콜 있으면은 바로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예, 들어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박종덕 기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지금 강남대로 도산대로 1길에서 출발해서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되게 친절하시네요.
이제 제가 먼저 친절해야 가는 말이 좋아야 <laughs> 오는 말이 없다고.
아, 역시 제가 2회 도전하신 분 정말 잘 픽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시죠.
네.
종덕님의 첫 콜, 캐스퍼 차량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우린 출발하는데 고속도로 타고 갈 거예요. 가보시죠.
네.
진짜 우리 이게 찍히는 거 맞나? 또 괜히 얘기했는데 안 찍히면.
네.
마이크 테스트. 아, 우리 재밌는 얘기 겁나게 다 했잖아요.
네, 맞아요.
야, 이게 재밌는 얘기, 이게 좀 엑기스 같은 얘기 영상을 안 켜고 다 떠들었네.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 원래 그 종덕님이 어디를 목적지를 했었죠?
안성 롯데렌탈입니다.
안성 롯데렌탈인데, 아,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콜을 좀 잡고 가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가 근처 한 천안 부근에 또 인천 가는 콜을 하나 또 잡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일석이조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거 불법인가요?
아닙니다.
불법 아니랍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지금 온 콜 4만원짜리 잡았는데 두 번째 잡은 콜은 7만원입니다. 합이 11만원이니까 이따가 9만원만 더 찍으면 되네요.
네, 맞습니다.
확실히 찍을 수 있죠.
아, 당연하죠.
네, 당연히 우리 종덕님이 찍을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네.
네, 저희는 지금 크게 대리 챌린지를 찍고 있습니다. 열심히 찍어서 열심히 기부하는 그런 착한 사람 되겠습니다. 이쁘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진짜 그 숨은 대리운전 고수들은 아예 천안을 내려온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네. 맞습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그죠?
네. 천안이랑 뭐 안성, 평택 이런 데에서 이제 고가의 탁송 금액이 뜨기 때문에 여기로 일부러 내려와서 잡으시는 분들 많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이건 진짜 저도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정말 기본적으로 30 찍는 거는 그냥 일도 아니야.
맞습니다.
진짜로. 아, 이런 얘기하면 또 천안에 계신 기사님들한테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천안에서 스타트를 해가지고 여기서 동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 수익이 좋다 이런 얘기를 사실 많이 들어봤는데, 저는 뭐 제가 대리의 신 대표지만 제가 대리의 신은 아닙니다. 그래서 <laughs> 그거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천안을 잘 활용을 하시면 괜찮게 수입을 얻으실 수 있다라는 것도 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항상 그렇게 좋은 콜이 또 뜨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그거는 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항상 좋은 콜 뜨면은 다 탁송하죠.
그렇죠.
네.
정말 운칠기삼이란 말이 있듯이 예, 정말 잘 뜨던 날도 막상 다음 날 되면 없는 경우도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운칠기삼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온실기사.
매번 똑같은 금액으로 수입이 날 수는 없다.
네, 맞아요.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정말 이거는 제가 우리 기사님들한테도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일단 사고가 없어야 돼요.
맞습니다.
종동님도 그렇지 않아요?
저도 무조건 동의합니다.
앞차와 안전거리 확보하고요.
그렇죠.
특히나 대부분의 사고가 주차할 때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주차할 때 창문 다 열고 정말 여유 있게 편안하게 그냥 대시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탁송은 지난번에 영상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출발지 사진, 도착지 사진을 꼭 찍으셔야 돼요. 이거 안 찍으면 나중에 그거에 대해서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여담이지만 저도 얼마 전에 벤츠 지바겐 차량을 탁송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제가 하필이면은 그 코너 구석에 있는 범퍼 사진을 못 찍은 거예요.
어우, 지바겐 비싼 차. 예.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거기에 데미지가 있었던 겁니다.
예. 아, 그럼 어떻게 됐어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그분께서는 이제 아이, 별거 아니니까 넘어가자. 정말 있는 분들은 다릅니다.
오.
<laughs> 뭐 이 정도는 그냥 뭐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하고 쿨하게 넘어가 주셔서 다행이지, 정말 FM대로 처리하시는 분이었으면은 정말 아찔한 상황이죠.
아, 쉽지 않아요. 근데 우리 종덕님은 이제 좋은 분을 만나셔서 그렇지만 악성분 만나시면
네, 정말 시달립니다.
많이 시달려요. 제가 이 험담은 할 수는 없고 좋은 분 만나셔서 정말 다행이지만 꼼꼼하게 해놓으시면 사실 문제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렇죠.
예.
촬영하는데 1분도 안 걸리거든요.
맞아요. 1분도 안 걸려요.
그 1분 아끼려고 그 엄청난 힘든 감내를 하시지 마시고 꼭 촬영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촬영 꼭 하십시오.
네.
우리 챌린지하는 우리 박종덕 크루님이 말씀해 주시는 교훈이에요. 탁송이든 대리든 하시는 분들이 그 지역마다 그런 자기만의 노하우라고 해야 되나? 그런 루틴들이 사실 있잖아요. 종덕님은 어떤 식으로 루틴을 만드셔서 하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일단은 무조건 좋은 콜을 잡으려고 시간을 낭비하게 되면은 결국은 자기 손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맞아요.
뭐 5,000원 더 비싼 거, 아니면 더 콜 더 뜨기 좋은데 이런 데를 찾아가려고 하다 보면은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뜨면은 가서 잡고 하자, 이런 마인드가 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콜 쪼다가 아 이거 좋은 거 나오겠지, 좋은 거 나오겠지 하다가 다 놓쳐요.
안 나옵니다.
아, 안 나와. <laughs> 좋은 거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옵니다.
그냥 뜨는 거 잡고 바로 가세요. 뜨는 거 잡고 바로 가면 오히려 그날이 수입이 훨씬 더 좋아요.
훨씬 좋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막상 안 좋은 그 도착지라도 막상 잡고 가다 보면은 정말 좋은 콜들이 거기서 뜨는 경우들이 엄청 또 많거든요.
네. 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똑같네.
네.
고수시네.
아닙니다. 초보입니다.
고수시네.
<laughs>
우리 박종덕 크루님은 고수.
네. 네.
어떤 날은 뭐 허탕도 치고 열심히 갔는데 취소되고, 예, 안 좋은 것도 사실 되게 많이 있어요.
<laughs> 그쵸.
예, 근데 그걸 극복해야 진짜 대리의 신이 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예. 하루에 한 목표 한 얼마 정도 생각하고 뛰세요?
저는 일단 하루에 최소 20에서 25만 원은 채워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야지 대리 이거 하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네, 그 이하 수입으로 한다면은 굳이 이 일을 <laughs>
20에서 25. 그렇죠, 맞아요. 예. 제가 어제 10만 원 찍었거든요.
아시아요.
예. 저는 뭐 이런 말씀하면 또 욕먹겠지만 여가 삼아, 운동 삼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좋죠.
예.
제가 한번 여가 삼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무것도 모르지 않습니까?
네.
그 모르는 상황에서 에이, 뭐 그냥 처음이니까 모르고 한번 해보자 했는데 그날 40을 찍었어요.
헉, 처음?
처음 시작하고 일주일도 안 됐는데.
우와, 대박이다.
왜 그렇게 됐냐면은 초보니까 모르잖아요.
처음에, 네.
그러니까 이게 어디가 콜이 잘 뜨고 그냥 모르니까 막 잡고 했는데 정말 운이 좋았던 거예요.
네. 오.
정말 오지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마침 그 1시간 동안 죽어있던 콜이, 그 펌핑돼 있던 콜이 저한테 넘어온 거예요.
네. 오.
내리자마자 0.5km 내에 이게 있길래 어? 잡고 또 가고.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서 정말 <laughs> 운치기삼이란 말이 <laughs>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오. 야. 팁도 받아본 적 있어요?
팁도 받은 적 많죠. 네.
아, 팁 5만원짜리 받은 적 있어요?
네.
오, 진짜? <laughs>
저는 15만 원까지 받아봤습니다.
우와, 15만원?
네.
그거 뭐예요? 15만원 어떻게 받았어요?
뭐 <laughs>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날 전화 와서 돈 뺏진 않았죠?
근데 보통 많이 주면 5만 원인데, 근데 자기 지갑에 있던 현금을 다 주셨어요.
네. 네.
5만 원짜리를.
야.
제가 그때 같은 업종에 일했던 그 후배여서 이제 그 어쨌든 제가 그만두고 일을 한다는 거에 대해 뭔가 측은지심이 좀 들으셨는지, 아, 현금이 이거밖에 없다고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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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분께 감사 인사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아, 선배님 그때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근데 딱 그렇게 한 번 있었어요. 많이 받은 거는.
오, 진짜 대박이다.
네, 그 후로 받은 거는 뭐 많이 받아야 뭐 1, 2만 원?
그리고 일일 기사나 그런 법인 기사 수행하신 적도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그건 또 하루에 많이 받으면 얼마씩 받아요?
이제 아무래도 사무실마다 금액이 좀 많이 다르긴 한데 정말 높은 금액들은 보통 한 20에서 22만 원도 있고요.
네. 22만 원.
일반 식당 되면 17만 원, 18만 원 이렇게 잡힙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보시면 우리 박종덕 님이 되게 핸섬하고 정말 젠틀하시거든요. 자, 우리 박종덕 님을 일일 기사로 한번 같이 이걸 서비스를 받고 싶다라고 해야 되나? 박종덕 님을 원한다. 이러면 아까 번호 몇 번이었죠?
네, 저요?
네, 제가 번호 드렸잖아요.
아, 네.
네.
1688-6645입니다.
1688-6645 전화하셔서 6시간 기준 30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30만 원입니다. 왜냐? 이렇게 좋은 기사님 만나지 못합니다.
30만 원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30만 원어치 그 서비스를 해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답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저는 한 30만 원씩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모시는 건설사 회장님이 계신데 그분은 시간 구애받지 않고 그냥 30만 원 주고 그냥 시작할 때 30만 원을 줘요.
네.
오늘 잘 부탁합니다 하고 30만 원을 딱 줘.
와.
심지어 6시간 만에 끝난 적도 있거든요.
음,
그렇다고 돈 돌려달라고 그러지 않아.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것도 다 인연이에요.
그렇죠. 오늘 대표님이랑 저랑 만난 것도 진짜 엄청난 인연이에요.
아, 그렇죠. 인연이죠.
네.
이거는 나쁜 인연이에요? 좋은 인연이에요?
아니, 당연히 나쁜 인연 얘기 말하면 뭐 좀 못하죠. <laughs> 당연히 좋은 인연이죠.
<laughs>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무조건 좋은 인연입니다.
<laughs> 네.
사실은 제가 종덕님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이렇게 지내다가 1년 뒤에 정말 어떻게 크게 됐는지 한번 보자. 제가 이런 것 때문에 몇 가지 미션 제안을 했거든요. 1년 뒤에 한번 보자고요.
이제 3분 남았습니다.
아, 3분 남았어요? 잠시 뒤에 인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천에서 뵙겠습니다.
네. 연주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야. 네, 그래도 금강산도 식후경이 아니라 우리 지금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그쵸, 밥은 먹어요.
그래서 짜장면 집으로 왔는데, 와, 이거 대박인데, 여기 짜장면 집? 이게 과연 짜장면 집인가요? 와, 아, 여기 상어부터 여기 무슨 동이에요? 우리 종덕님 드리려고 커피를 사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커피를 잘 안 먹는데 이 업을 하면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보면 졸면 안 되니까.
그렇죠. 절대 졸면 안 돼.
네.
저 나름대로 이제 졸음을 쫓는 그런 팁이 있는데, 아, 그거 뭐지?
허벅지 꼽으시는.
아니, 허벅지 그런 거 말고 먹는 것 중에 편의점에서 800원짜리.
네. 졸음껌 아니죠?
졸음껌 아니에요. 졸음껌 아니고, 와, 아니, 홀스 말고.
홀스?
아, 야, 아, 멘토스!
아, 멘토스.
누구에게나 이제 탁송이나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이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졸음운전을 하지 않기 위해서, 아까 뭐라 그랬죠?
멘토스.
그렇죠. 멘토스. 진짜 직방입니다.
<laughs> 시원하죠, 먹으면.
네. 여기다 해놨으니까 천천히 드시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네. 우리 도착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려요?
일단 3시 30분 도착으로 되어 있습니다.
3시 30분.
네, 1시간 40분 정도 걸립니다.
와, 잘 됐다. 왜냐면 내려서 뭐 하고 <laughs> 하려면 막 요걸로 끝냅시다.
네, 그냥 차 한 방에 쭉 가는 게 낫습니다.
사실은 우리 이것까지 하면 얼마가 되는 거죠? 4만원 찍고, 예, 11만원.
11만 원이 되겠죠?
11만원이니까 9만원은 제가 봤을 때 자신 있죠?
잠시만요.
예, 종덕님이 자신 있다 그러니까 한번 보자고요.
<laughs> 네.
4억이요? 저희 이거 죄송한데 이거 차량만 사진 찍어도 될까요? 네네네. 이 차는 무슨 차인가요? 람보르기니 STO. 람보르기니 STO. 제가 언젠가는 이 차를 꼭 사겠습니다. 우리 뭐 이것도 사다 놓은 거 봤어요?
오, 그것도 있네요. 그거 아닌가요? 테이크 자를 때?
네, 테이크. 자, 마지막 찍겠습니다. 후토크는 뭐니뭐니 해도 치맥이죠. 크게대리 챌린지 2회 오늘 챌린지에 도전해주신 우리 박종덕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종덕님 오늘 하루 짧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오늘 정말 의미 있는 진짜 챌린지를 통해서 목표 금액을 좀 채운 거 달성했고요.
네. 목표 완전 달성했고요. 지금 현재 역대급 기록을 냈어요.
아, 정말요?
예, 2명 했으니까 <laughs> 두 명 중에 1등 했으면 그거 최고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러네요.
그래서 1등 시상 우리 치맥을 함께 하는 겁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네.
네. 아우, 너무 맛있습니다.
어때요? <laughs> 맛있을 수밖에 없지. 오늘 하루 종일 짜장면 하나로 먹이고 지금 몇 시간을 돌린 거야. 다음에 이거 챌린지 도전할 사람이 없을 것 같아. <laughs> 근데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했어. 진짜로.
대표님, 그 유튜브를 이렇게 촬영을 하기 시작한 건 몇 달 안 되신 거예요?
이 두 번째요.
아, 진짜요?
응. 오늘 사실은 종덕님이랑 같이 무슨 거를 또 생각을 했냐면 2인 1조 탁송을 하면 참 재밌겠다. 돈 벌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
그렇죠.
그래서 하루 100만 원 찍는 거 한번 해보려고.
그럼 아마 아침 6시부터 나와서 한번 도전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10시 반부터 시작하니까 살짝 조금 타이트한 감이 좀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내려오는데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고생했어요. 종덕님 다음에 봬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좀 마무리 말 같은 걸 해야 되지 않아?
마무리 말? 마무리 말 아까 다 했는데? 응.